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7명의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미국 차트 최다 1위 랭킹에서 1위부터 8위까지를 싹쓸이하고 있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속보가 전해서 미국 현지 음악 팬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5월 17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미국 아이튠즈 차트에서 가장 많은 1위를 기록한 K-팝 가수들의 순위를 보도했습니다. 미국 언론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총 32곡을 1위에 올려서 미국 아이튠즈 최다 1위 K-팝 아티스트에 올랐습니다. 이어서 정국 12곡, 지민 10곡, 슈가 8곡, 제이홉 RM 7곡, 비 6곡, 진 5곡 등으로 7명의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미국 아이튠즈 최다 1위 K-팝 아티스트 랭킹에서 2위부터 8위까지를 모조리 싹쓸이 하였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에서 블랙핑크, 아이유, 싸이, 로제, 지수, 제니, 태양, 투모로우바이 투게더, 크러쉬, 하성운, 로꼬, 타블로, 소윤, 조유진, 이이언 등이 미국 아이튠즈 최다 1위 K-팝 아티스트 톱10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들 중 블랙핑크 멤버들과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싸이, 아이유를 제외한 모든 가수들이 방탄소년단 멤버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한 곡으로 미국 아이튠즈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한 것으로 밝혀서 미국 현지 언론들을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미국 아이튠즈 최다 1위 K-팝 아티스트 톱10을 싹쓸이해서 엄청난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